옛날 옛적 프랑스 남서부 해안가 작은 마을에 마리안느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바다의 신비로움에 매료되어 있었고 마을의 어민들이 들려주는 해저 세계의 이야기들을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마리안느의 아버지는 조각가였고 그는 바다의 생명을 주제로 한 아름다운 작품들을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마리안느 역시 아버지를 따라 바다의 생명들을 그리는 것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마리안느는 해가 저물 무렵 해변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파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점잖은 물결이 부서지는 모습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바닷가 근처에서 희미하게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마리안느는 혹시나 싶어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은 해저 보물의 한 조각인 듯한 황금빛 조개였습니다. 그녀는 조개를 조심스럽게 손에 쥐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돌아온 마리안느는 조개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조개 껍데기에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그 안쪽에는 작은 진주가 박혀 있었습니다. 이 신비로운 조개는 그녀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 아침 아버지께 조개를 보여드렸고 아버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건 마법의 조개라고 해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와 비슷하구나. 마리안느는 아버지의 이야기에 더욱 깊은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 조개가 단순한 바다의 선물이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마리안느는 위층 다락방에 올라가 조개를 바라보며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드는 순간 그녀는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신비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수중 세계에 도착하여 다양한 색상의 물고기와 해초들, 그리고 크고 작은 조개들이 사는 아름다운 장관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그녀 앞에 나타난 우아한 인어였습니다. 인어는 마리안느에게 다가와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반가워요, 마리안느. 나는 네레이다. 이 바다의 수호자입니다. 당신이 손에 들고 있는 그 조개는 우리 세계로의 초대장이지요. 마리안느는 인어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네레이다는 마리안느에게 친절하게 바다의 여러 신비로운 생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해저의 멋진 산호초와 아름다운 진주를 채취하는 과정을 관찰했습니다. 마리안느는 이 모든 것이 꿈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생생하다고 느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리안느는 자신이 사실상 해저 세계의 중요한 손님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바다 생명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꿈속에서 마리안느는 네레이다와 함께 바다를 탐험하며 그곳의 경이로움을 배워나갔습니다. 점점 시간이 흐르며 마리안느는 그녀가 깨운 바다 세계의 마법이 현실 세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의 영향을 받아 더욱더 놀라운 해양예술 작품을 창조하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바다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후 마리안느는 해양생물학자가 되어 바다에 관한 책을 집필했고 그녀의 책은 해양 보존의 중요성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마리안느는 여전히 밤마다 꿈속에서 네레이다와 함께 바다를 탐험하며 끝나지 않는 모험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마리안느의 이야기, 바다 속의 마리안느는 바다와 바닷속 생명의 아름다움을 기억하라는 교훈으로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깊은 숲 속에는 La Forêt Enchantée라 불리는 신비롭고 마법적인 숲이 존재했습니다. 이 숲은 평범한 숲과는 달리 모든 생명체와 자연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며 밤이 되면 별빛이 나무들 사이로 춤을 추곤 했습니다.
작은 마을에 사는 소년 루이는 이 숲에 대한 수많은 전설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의 할머니는 언젠가 이 숲에서 길을 잃었고 결국 숲이 그녀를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오도록 도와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루이는 항상 이 전설이 진실인지 궁금했으나 숲에 들어가는 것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숲에서 작은 빛이 반짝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초대하듯이 그의 눈길을 끌었고 호기심이 가득한 루이는 조심스럽게 숲으로 들어섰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두려웠지만 루이는 곧 숲 속의 아름다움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새들이 조용히 노래를 불렀고 나무들은 우아하게 흔들리며 마치 길을 안내하는 것 같았습니다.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자 루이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호수 위로 알록달록한 나비들이 춤을 추고 있었고 그 호수 중앙에서는 은빛 물고기들이 수면 위로 뛰어오르며 신비로운 물벼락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이 광경에 완전히 매료되었고 한참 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미묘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루이 깜짝 놀란 루이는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루이, 너는 이곳에 속하는 사람이구나. 루이는 두리번거리며 목소리의 주인을 찾았고 드디어 하나의 노란 가락지를 갖고 있는 작은 요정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요정은 그에게 다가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숲을 지키는 수호 요정이야. 많은 사람들이 이 숲을 지나가지만 너는 특별하구나. 너의 마음속 순수함이 이 숲에 의해 인식된 것이야. 놀라운 사실에 루이는 할 말을 잃었지만 요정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 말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이 숲의 비밀을 알려주고 싶어. 하지만 약속할 수 있니? 이 비밀을 지키고 사람들에게 이곳의 존재를 함부로 알리지 않겠다고. 루이는 고개를 끄덕였고 요정은 그의 손을 잡고 신비로운 출구로 그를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선 각각의 나무들이 마치 서로 대화하듯 낮은 소리를 내고 있었고 모든 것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요정은 그에게 나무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고 이를 통해 루이는 숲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루이는 이곳을 자주 방문하여 나무들, 동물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비밀을 지켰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 숲에 관한 진실을 결코 발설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숲이 가진 마법적인 힘이 세상에 서로 다른 것들을 하나로 연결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침내 루이는 성장하여 마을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고 그는 자신이 경험한 모험과 배운 교훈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며 사람들에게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비밀을 지키는 것의 가치에 대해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렇게 프랑스의 신비로운 숲속 모험은 끝이 났고 레 포레 앵샹떼는 계속해서 평화롭고 신비로운 장소로 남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레무슈라는 제빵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빵은 마을에서 가장 유명했으며 아침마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만든 신선한 크루아상과 바게트를 가져가기 위해 그의 가게 앞에 줄을 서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레무슈는 빵 반죽을 위해 특별한 재료를 찾기 위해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 마법의 포레스트라는 신비한 숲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숲에는 아름답고 기묘한 식물들이 자라며 이런 식물들 중에는 빵을 특별하고 맛있게 만드는 비밀의 재료가 숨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레무슈는 배낭을 꾸리고 이른 아침에 길을 떠났습니다. 여행 첫날 그는 넓은 밀밭과 아름다운 해바라기밭을 지나갔습니다. 밤이 되자 그는 울창한 숲 근처에서 캠프를 차렸습니다. 그는 캠프파이어 옆에서 잠깐 머물며 다음 날의 여정을 떠올렸어요. 다음 날 아침 그는 안개 낀 숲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기이한 빛과 소리를 느꼈습니다. 그러다 숲의 깊은 곳에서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따라가는데 다양한 색깔의 새들이 그를 반겨주었습니다. 새들의 안내로 그는 숲의 중심에 있는 비밀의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연못 옆에는 동화 속 덤불과 꽃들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고 그곳에는 고대의 신비한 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이 나무 안에는 전설 속의 빵을 만드는 비밀의 씨앗이 숨겨져 있다고 알려져 있죠. 레무슈는 조심스럽게 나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 나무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용감한 여행자여, 나의 비밀을 찾으러 여기에 왔군요. 나는 당신의 진실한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씨앗을 얻고자 한다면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는 항상 선의를 베풀고 당신의 빵을 나누어야 합니다. 레무슈는 나무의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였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무는 가지를 흔들어 아름답고 황금빛 나는 씨앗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는 이 소중한 씨앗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후 레무슈는 바로 씨앗을 심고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몇 주 후 그의 가게에서는 이전보다 더 맛있고 특별한 빵들이 만들어졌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빵을 먹고 더 행복해졌습니다. 그의 빵은 멀리까지 소문이 퍼져나가 더욱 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고 그는 사람들이 배고픔 없이 만족하고 행복한 시대를 열 수 있도록 그의 비법을 널리 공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신비한 마법의 포레스트에서 배운 가르침대로 항상 선의를 실천하며 그의 빵을 나누었습니다. 이로 인해 레무슈는 마을의 영웅으로 거듭났고 그의 이야기는 후손에게도 오래도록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먼 옛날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아름다운 장미를 가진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엘로이즈였고 그녀는 장미 공주로 불렸습니다. 엘로이즈는 마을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지만 그녀의 상냥한 마음만큼 마을에서 유명한 것은 그녀의 장미 정원이었습니다. 이 정원은 매일매일 공주가 가꾸었고 그녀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더욱 아름다운 장미들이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마을에는 누구도 가까이 가기를 꺼리는 숲이 있었습니다. 그 숲은 수백 년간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자라고 전해졌지만 동시에 수많은 전설 속에서 위험한 마법이 깃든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바로 이 마법의 숲은 사람들의 상상 속에서 수많은 미스터리와 경이로움을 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모험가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용감한 여행자들로 세계의 신비로운 것들을 탐험하고 기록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은 엘로이즈는 그들에게 마법의 숲을 소개했습니다. 엘로이즈는 그 숲에 들어가 본 적이 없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곳에 대해 수많은 이야기를 들었기에 호기심이 가득했습니다. 모험가들은 엘로이즈와 함께 숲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숲의 경계에 서서 잠시 멈춰 서었습니다. 그들은 숲속에서 흘러나오는 신비한 빛과 소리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마치 숲이 그들을 부르고 있는 듯했지요. 숲에 들어간 첫날 밤, 엘로이즈는 믿을 수 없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녀는 말하는 장미와 마주했습니다. 그 장미는 이전에는 본 적 없는 화려한 색을 가지고 있었고 그곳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장미는 엘로이즈에게 자신의 백년 묵은 비밀을 풀어주며 숲의 수호자가 될 것을 제안했습니다. 엘로이즈는 꿈속의 장미가 한 말을 듣고 숲의 수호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결심과 함께 깨어났을 때 그녀는 자신의 손에 꿈속에서 본 것과 똑같은 장미를 쥐고 있었습니다. 숲의 중심으로 더 깊이 들어가자 숲의 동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엘로이즈를 반기며 장미공주가 숲의 수호자가 될 새로운 운명을 맞이했음을 축하했습니다. 이후로 엘로이즈는 마을과 숲을 잇는 수호자가 되어 자연과 사람들을 조화롭게 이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장미 정원은 점점 더 아름다워졌고 아무도 다가가지 못했던 마법의 숲은 이제 장미공주 덕분에 사람들에게 신비롭고도 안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장미공주 엘로이즈는 자신의 새로운 역할로서 마을과 숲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이야기를 남기게 되었습니다.